안녕하세요. 귀한 사람들 인공와우편을 진행하고 있는 삼성서울병원 이비인후과 정원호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공와우 수술 후 매핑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매핑이란 말 그대로 인공와우의 지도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기기를 프로그래밍하여 소리를 전기적 신호로 전환시켜서 최대한도로 청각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매핑의 절차를 어떻게 하고 매핑을 통해서 적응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강의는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청각사 이미소 선생님을 모시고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미소 선생님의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공와우 매핑의 과정과 기기 적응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인공와우 수술 후 이제 소리를 듣기 위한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매핑이라는 과정은 인공와우 조절이라는 과정을 일컫는 말입니다. 조절 주기가 이루어지는 정도, 과정, 이를 통한 인공와우 소리 적응 및 케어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매핑의 조절 주기. 둘째, 절차. 세 번째, 매핑을 통한 소리 적응과 청각 재활 과정입니다. 인공와우 조절 주기는 수술 후 외부 어음처리기를 첫 착용하여 기기 켜는 과정에서부터 전기 조절 과정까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는 어음 처리기를 처음으로 착용하여 기기를 켜는 단계입니다. 인공와우 수술 후 2일에서 3일이 지나면 상처가 잘 아물고 머리에 외부 기기를 착용해도 되는 피부 상태가 되면 어음 처리 기기를 부착하게 됩니다. 과거 인공와우 첫 착용일은 수술 후 1개월 후에 시행하였으나 최근에는 수술 후 2일에서 3일부터 2주 안에 첫 인공와우 착용 조절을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초기 조절 시기입니다. 첫 매핑을 시행한 후 한 달 동안은 일주일에 한 번씩 재조절을 시행합니다. 인공와우 수술 후 초기에는 잦은 맵핑 과정을 거치는 이유는 바로 전극 이식 후 달팽이관과 이식기 부착 부위에 많은 변화가 발생하기 때문이지요. 자주 매핑을 하는 이유는 이러한 과정에 따른 변화 상태를 기기 조절에 반영하여 청지각 향상을 꾀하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는 중기 조절 단계입니다. 어음 처리기 착용 후 3개월 후부터는 3에서 6개월에 한 번씩 조절을 합니다. 이때에는 수술 후 기기 성능 평가 및 언어 수행 향상을 확인하기 위해 언어 평가도 같이 시행합니다. 또한 수술 후 종합적 확인을 위해 이비인후과 진료를 함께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기 조절 단계입니다. 인공와우 수술 후 1년 후에는 성인의 경우 매년에 한 번씩 조절을 시행하며 5세 미만의 아동의 경우는 6개월에 한 번씩 기기를 조절합니다. 만약 기기 적응이 어렵거나 기기 착용 후 언어 수행 발달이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이 되면 이 시기에 앞서 내원하여 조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인공와우 조절 후 적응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매우 궁금하실 겁니다. 맵핑 과정 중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언제 소리가 자연스러워지나요? 언제 말소리를 변별하게 되는가요? 매핑은 언제까지 받아야 하는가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적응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기기 처음 착용한 날은 외부 처리기를 통한 말소리가 음소나 말소리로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소리가 청각적으로 느껴지지 않고 촉각적으로 인식이 되거나 말소리가 기계음으로 인식된다고 보고합니다. 내부 기기가 1개월가량 되면 빠르게 안정화되고 이에 따라 기기 수용도가 높아집니다. 초기의 아동의 경우는 낯선 소리 자극으로 인해 기기 착용을 거부하거나 빼버리는 경우가 많으나 청각적 이득을 인식하게 되면 기기 순응도가 보다 높아집니다. 기기 조절 3개월가량이 되면 기기 음에 대한 구별력이 높아져 가까운 사람들의 목소리를 이해하거나 초기 시보다 다양한 환경음을 자연스럽게 지각할 수 있게 됩니다. 성인의 경우 기기 착용 후 3개월 정도가 되면 구어 이해가 속도가 붙습니다.
인공와우 착용 후 6개월 정도에는 실제 생활에서 듣기가 보다 자연스러워지고 성인의 경우 말소리 이해가 빠르게 향상합니다. 수술 후 12개월이 되면 70에서 80% 이상의 말소리 듣기 이해가 가능하고 일상적인 대화를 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아동의 경우는 청지각 및 언어 발달 순에 따라 적응 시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기적으로 매핑을 받아야 하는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언제까지 인공와우 조절을 받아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아동의 경우 기기 고장을 보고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방문하여 매핑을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기적으로 인공와우 조절을 받으면서 동시에 언어평가를 시행하여 아동의 적절한 듣기 발달 상태 및 언어 발달 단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인의 경우에도 연간 한 번씩 기기 관리 등을 위해 병원에 내원하여 매핑을 받게 되면 보다 안정적인 인공와우 사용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 인공와우 매핑에 대한 이해가 생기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공와우 맵핑 조절을 통해 최적의 듣기 상태를 제공하는 것이 목표지만 기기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슬기롭게 이를 극복하는 방법을 사용자와 함께 고민하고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의 잘 들으셨나요? 강의에서 들으신 것처럼 매핑은 처음 한 달 동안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좀 자주 하게 되고요. 그 이후로 한 1년 동안에는 매 3개월마다 한 번씩 매핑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1년 뒤에는 소아인 경우에는 6개월에 한 번씩, 그리고 성인인 경우에는 1년에 한 번씩 매핑을 받는다고 강의에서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초기 한 달은 일주일 간격으로 자주 하게 되는데요. 특별히 초기에 자주 매핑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초기에 인공와우 수술을 하게 되면 소리를 안 듣다 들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소리를 이제 크게 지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작은 전류적 강도를 통해서 점진적으로 한 달간 안에는 자주 이제 매핑을 해서 소리를 들려주어서 키워서 이제 듣고요. 한 3개월 정도까지 인공와우 조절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가 되어서 소리를 듣는 데 있어서 큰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좀 듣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초기 한 달 동안에는 처음에 소리를 못 듣던 사람이 처음 매핑을 통해 가지고 소리를 듣게 되면 깜짝 놀랄 수도 있고 소아인 경우에는 자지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넣을 수 있는 강도보다는 처음에는 작은 강도로 넣어서 이 적응 과정을 보는 거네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강도를 조금씩 높여가면서 한 달 때는 최종적으로 강도가 될 수 있도록 맞추기 위해서 좀 더 자주 매핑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아까 강의하실 때 보니까 그게 3개월 정도가 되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초기 3개월 동안에는 조금 더 이 강도가 조금씩 높여지는 그런 매핑을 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두 번째 질문은요. 이 강의를 보면 매핑을 스스로 평생 받아야 할 것처럼 보이는데요. 실제로 언제까지 받아야 할까요?
인공와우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보통 언어 발달 및 그 다음에 청각적으로 소리를 듣는 데 있어서 일상적인 의사소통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없다고 하면 잘 듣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인의 경우에는 1년에 한 번씩 한 5년간 병원에 내원하셔가지고 조절을 받으시면 되고요. 소아의 경우는 성인이 될 때까지 꾸준히 매핑을 받으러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소아인 경우에는 자기 언어 표현 능력이 좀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수술 후 매 6개월마다는 성인이 될 때까지 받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성인이 돼서는 뭐 5년 얘기하셨지만 사실은 평생 동안 그냥 받는다고 생각하는 것이 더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핑은 아까 이 지난 강의에서도 얘기했듯이 이 소리의 조절뿐만 아니라 이 기기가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혹시 듣던 소리가 좀 이상하게 들린다든지 어떤 평소하고 다른 그런 소리가 들린다든지 혹은 음이 끊어진다든지 해서 기기에 좀 문제가 있을 때는 항상 오셔가지고 매핑을 다시 한번 해주시는 것이 좋겠죠.
네.
이 매핑을 하는 과정에서 소아와 성인에서의 차이가 있을까요?
소아의 경우는 본인이 듣는 거에 대한 표현이 부족하기 때문에 주위에서 이제 잘 지켜보셔야 되긴 하는데요. 아동이 듣고 있는 소리 듣기 상태가 최적의 상태인지를 잘 확인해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동이 이제 듣기 반응 상태 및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자주 매핑을 좀 내원하시고요. 성인의 경우는 본인이 듣는 정도 상태를 잘 말씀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아동보다는 그렇게 자주 오시지 않아도 됩니다.
소아인 경우 특히 말을 제대로 잘 하지 못하는 어린 소아인 경우에는 주로 행동을 통해서 반응을 보아야 하기 때문에 아마 주변에 있는 부모님이나 아니면 교사 스님들이나 아니면 의료진들이 이 소리를 들어갔을 때 애의 행동의 변화를 보면서 매핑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네.
성인인 경우야 본인이 듣고 자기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편한 소리인지 아닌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성인인 경우는 그냥 자기의 청각 상태를 통해 가지고 매핑을 하면은 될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인공와우의 매핑의 절차와 적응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요약하면 매핑 초기에는 처음 소리를 인지하는 과정이므로 소리의 강도를 천천히 높여줘야 합니다. 따라서 그 매핑의 횟수가 일주일에 한 번씩 좀 자주 있어야 되고요. 한 3개월이 지나면 어느 정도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기 때문에 이때서부터는 청각 상태에 따른 미세 조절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핑 과정은 평생 진행되는 과정이라고 보면 되고, 갑자기 청각의 변화가 오거나 이상 징후가 생기면 매핑을 시행하여 기계의 이상 여부를 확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은 매핑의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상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